욥기서 22장 1절로 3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잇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그의 능력이 얼마나 높으냐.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내가
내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충격을 얻고 그들의 돈은 강물로 말미암아 휘말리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하나님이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우리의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내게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욥기서 22장 말씀을 가지고 엘리바스의 잔인한 조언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엘리바스가 어떻게 잔인한 조언을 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로 3절인데 3절 말씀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온전한들 이익이 되겠느냐. 엘리바스는 욥에게 사람이 하나님께 이익을 끼쳐드릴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자도 그저 자기에게 유익할 뿐이고 의롭고 행위가 온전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거나 유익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론적으로 엘리바스의 논리는 맞는 말 같아요. 초월자이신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에 의해서 영향을 받거나 또 무슨 유익을 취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틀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받으십니다. 이유가 뭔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 엘리바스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욥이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재난은 사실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자랑하고 기뻐하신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자고 초월자이시지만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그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까지 내어주신 분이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이 욥을 반박하기 위해서 잘못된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울 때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사단도 우리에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봤자 하나님은 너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은 정말 우리를 힘 빠지게 하고 또 낙심되게 만듭니다. 정말 그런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지난 한 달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그러한 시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음이 힘든데 더욱 견딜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이 굉장히 멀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힘든데 하나님이 외면하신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지니까 더 화가 나더라고요.
예배 때마다 정말 가슴 벅찬 그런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려왔는데 갑자기 바람 빠진 풍선처럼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원망과 불평이 생겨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 사단의 속삭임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사단의 말이 사실이 아니면, 그리고 우리가 이 사단의 말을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때문이죠. 십자가의 사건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런 놀라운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과 확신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난 어떤가? 혹시 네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은 관심이 없다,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그러한 사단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는 않는가요? 오늘 우리가 그 사단의 말에 속지 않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우리가 해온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4절로 11절 말씀인데 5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이어서 엘리바스는 매우 신랄하게 욥의 죄를 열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욥의 죄 때문에 비롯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6절, 마치 욥이 악독한 고리대금업자처럼 가난한 자의 물건을 저당 잡음으로써 자신의 부를 축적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큰 부자였던 그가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지 않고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8절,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가난한 자들을 내어 쫓고 토지를 차지한 후에 그 땅에서 존귀한 자처럼 행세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9절, 하나님께서 특별한 보호의 대상으로 규정하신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죄악들이 욥에게 닥친 재난의 원인이다. 그렇게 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고 싶은 대로 추측하지 말라.
자, 엘리바스가 말한 욥이 저지른 죄들은 모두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늘 가난한 자들을 돕기 위해서 힘썼고 의롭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가 욥을 죄인으로 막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데, 단정짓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욥이 재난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를 근거로 그는 욥의 재물이 불법적인 방법으로 취득되었을 것이라 이렇게 단정하고 가난한 자들, 소외받는 자들을 학대했을 것이라 이렇게 추측한 건데, 이것은 아주 부당한, 아무 근거도 없는 그런 말이었어요. 자, 그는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었고 그리고 이것을 마치 사실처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한때 전국을 뒤들썩하게 했던 타블로 사건이 생각이 나요. 타블로라고 하는 연예인이, 가수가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 학력을 위조했다고 하는 누명을 쓴 사건인데, 2010년도에 네이버 카페 타진요와 그곳의 운영자가 주도적으로 일으킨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여기 뭐 수십만 명이 가입을 해가지고 타블로 진실을 요구합니다. 뭐 이런 거죠. 이게 왜 이런 오해가 생겼냐면 타블로가 들어가기도 어려운 스탠퍼드 대학에서 3년 반 만에 졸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혹을 제기하는 건데, 타블로가 처음에는 소극적으로 대응을 하다가 나중에는 적극적으로 이게 사실이 아님을 밝혔죠. 그런데도 이게 문제가 되니까 2010년에 MBC 방송국에서 제작진이 타블로와 함께 스탠퍼드에 가서 그가 정말 그 학교를 나왔다는 걸 이제 입증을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이 학력 위조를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타블로가 그들을 고소하게 되고 2012년 재판에서 이들이 유죄 판결을 받음으로 사건이 종결되는데, 이 사건은 당시 검찰총장이 직접 엄정수사를 지시했고 청와대까지 보고가 들어갈 만큼 큰 사건이었습니다. 사실이 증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려고 하는 심리가 무엇인가? 그걸 믿고 싶지가 않은 거야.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나는 그거를 믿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믿었던 것, 이걸 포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죠. 이런 사람들은 빨간색을 보고도 빨간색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대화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인데, 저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사람들의 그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틀렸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기가 싫은 거죠.
그러나 욥의 친구들처럼 내가 옳다고 믿었던 것을 고수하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을 악인으로 몰아가는 것, 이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믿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또 사실이 아닌 것을 추측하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가 사실을 사실대로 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2절로 20절인데 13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러나 내 말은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엘리바스는 욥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흑암과 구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을 보지 못하시고 그래서 악한 자와 의로운 자를 제대로 심판하지 못한다, 이렇게 내가 말하지만 하나님 모든 것을 보시며 아시기에 그 누구의 죄악도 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욥이 패역한 조상들이 걸었던 악한 길을 따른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때가 되기 전에 사로잡히고 강물에 떠내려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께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실 욥은 이렇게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욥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악인들이 이렇게 말한다고 했을 뿐이에요. 엘리바스는 그럼에도 악인이 하나님께 심판받을 때 의인은 기뻐하고 죄 없는 사람들이 그를 비웃으며 과연 우리의 대적이 망하였고 남은 것을 불이 삼켰다, 이렇게 말할 것이라, 이렇게 하면서 욥에게 경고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자의적으로 생각하지 말라. 자, 엘리바스는 자신의 논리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욥이 말한 취지와 상관없이 의도적으로 욥의 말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욥을 악인으로 입증하려고 하는 거죠. 듣고 있던 욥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 자기가 한 말이 그런 말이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엘리바스처럼 상대방의 말을 교묘하게 왜곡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가 한 말을 자기 의도대로 꿰어 맞춰서 전혀 다른 의미의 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들 또 기자들이 잘 써먹는 그런 방법이죠. 정말 상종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나쁜 사람들인데, 이런 것으로 인해서 정말 억울하게 고통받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이든 그 사람이 한 말의 맥락에서 그 말을 이해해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떼내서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또 부풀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자의적인 해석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엄청난 그러한 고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말한 대로 그렇게 그 의도대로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우리가 알고 또 함부로 말하거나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